안녕하세요. 이경애푸드의 대표 이경애입니다.
저는 이사 이경석입니다.
두부를 만드는 회사고요. 식품만큼은 자기 이름을 걸고서 책임감 있고 정직하고 그 다음에 올바른 식품을 만들기 위해서 저 이름을 넣습니다. 기존의 두부는 껍질을 탈피하거나 아니면 비지를 빼거나 했는데 여러 가지 영양소들이 껍질에 더 많이 들어있어요. 그래서 껍질까지를 다 같이 넣어서 콩에 있는 단백질을 부과해서 이 버려지는 너무나 좋은 이 영양 성분을 다 넣을 수 있다는 장점이 있죠. 밭에서 나온 쇠고기라 그러지 않습니까, 두부는? 그런데 요즘은 두부가 안전하게 믿고 먹을 수 있는 두부가 몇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생각해낸 게 우리 식탁에서 먹을 수 있는 이런 호불호가 낮고 알러지 반응이 없는 이런 그 야채군을 모아봤습니다. 그래서 늘 먹어왔던 것을 다지기 방식으로 해서 넣어서 두부를 만들었습니다. 다른 부가적인 음식을 먹지 않아도 다 골고루 채워진다는 장점이 있고 식사 대용식을 저희들이 타겟팅해서 만들게 됐습니다.
건강하고 안전하고 완전한 먹거리 야채 두부
껍질까지 두부 많이 사랑해주세요.
많이 사랑해주세요. 여보, 껍질까지 두부 한번 드셔보세요.
네.
어때요?
여러분, 껍질까지 두부라서 약간 거칠지 않을까 그런 우려가 있으시죠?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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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푸딩처럼 부드러워요. 고소하고요. 콩물 먹는 느낌이에요. 아이들도 좋아하고 어르신들도 좋아하고 저도 좋아하고 여러분들도 좋아하실 거예요. 여보, 야채 두부 한번 드셔보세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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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5가지 야채가 들어가 있어서 그 식감과 그 향이 느껴지면서 밥을 먹고 이렇게 든든한 그런 느낌이 드네요.
맛있죠?
네.
여러분, 우리 이경애푸드 많이 사랑해주세요.
많이 사랑해 주세요.